화이팅! 화이팅! 자, 수영이 또 저기가 있냐?
어!
가지마. 야, 효철아, 그때 뛰면 안 되지, 니가.
얘도 잘한다. 아이고.
다리 뻗어!
오.
수비가 얘네는 안 된다.
우리
확실히 20대가 수비가 안 되네. 야, 재웅아, 체력 올리고 있는 거야, 지금? 쭉쭉? 야, 너 하루에 4쿼터 뛰어봐. 그러면 살 졸라 많이 빠질걸?
죽지 않으면. 아우, 너무 빡세다.
효철아, 너 너무 나왔다. 각막 막어, 각.
아우.
왜, 뭐야? 자살골?
까톡. 오우.
먹힐 뻔했지, 먹힐 뻔했지.
놓쳤어. 얘네들 몇 명 잘한다. 공 좀 찾는데.
야, 우리가 질 팀은 아니야.
응.
됐어. 우리가 20, 30대 나와서 그렇지.
아, 우리 저기 뭐야, 균식이 나왔으면 됐어.
아, 윤식이 형 있어야 돼.
균식이 있으면 괜찮았어.
야, 규민아, 또 폼이 옛날로 돌아갔어!
동수 수비로 내려놨네. 아, 저것만 하면 좋을 텐데.
쟨 저거 안 하면 되는데.
너무.
쓸 때가 있고 안 쓸 때가 있는데 너무 써. 흐르는 방향 들어가야 되는데 수비가 있는데 저걸 쓰네.
쟤도 오른쪽 내야 돼. 저기 하면 공 찍고 있어요.
에? 찍고 있어요. 왔다.
찢어! 아, 이야, 좀 빡센데?
왔다, 왔다.
아, 아깝다.
역시 멋있어!
유인이 한 저렇게 한 5번 뛰면 존나 힘들겠죠.
아이고!
효철아, 길게! 길게!
다시 줘! 그렇지. 아유, 왼발이야, 왼발.
이상하게 탄다, 저 새끼 또, 씨발. 아, 그래, 효철이 패스하면 안 돼.
<laughs>
너 질러 패스하지 마. 위험해, 진짜.
왼발이라 그런 거지 뭐.
그러니까 못 쓰는 발을 쓰면 안 된다니까, 사람이.
오!
아유, 야, 아유, 왔다!
아!
아유!
아쉽다.
쟤 누구야? 동수 아니야, 동수?
<laughs> 동수 씨 아픈데 씨. 아이고. 죄송합니다.
왔다, 야, 야, 아우, 야.
아.
쟤 오늘 이렇게 체력이 없어.
재영이 넘겨!
봐봐, 옛날, 내 체력이 없어, 체력이. 너무 많이 뛰고 왔어, 축구를 쟤.
아침에? 나 오늘 안 뛰었는데 야간이라.
그래, 잘했어.
쥐나? 야, 아침에 뛰고 저녁에 뛰고 쥐나더라고 나중에. 애간에서 쥐 안 나는데 씨.
지금 못 뛰잖아, 거기. 딱 봐도 벌써 몸이 천근인데.
쟤도 씨, 나 같아갖고 존나 뛰나 존나 떠다녀 공부. 체력이 다 소진하게.
옛날처럼 재혁이를 데리고 올 텐데 못 데리고 오겠어, 그거.
속도가 잘 안 나.
봐봐, 좀 아니, 지금 아무것도 안 돼, 쟤. 야, 미들 없다, 미들 없어!
오, nice, nice, nice. 아. 됐어, 됐어, 됐어. 재욱이, 재욱이. 아, 아깝다.
아!
드로잉 펄.
드로잉 파울 하지 맙시다, 이제, 이거. 어우, 야, 헤딩 봐.
알고 하는 건 아닐 거야. 찔러! 아, 하필 글로 찔렀네.
미친놈, 지금 이상한 무슨.
아이고.
야, 야!
새신랑 힘 빠졌어.
다음에 우리 누구 데리고 들어가지? 제 호영이 빠질 거고.
손 들으라 그래. 손 들으라 그래.
야, 재영이는 안, 재영이 지쳐서 안 되고. 아, 20대 없어, 체력 있는 애가. 아, 정우를 넣고 싶은데 쟤 넣으면 또 이상할 것 같아. 아, 재욱이 있구나.
재욱이 아까 뛰었잖아.
안 됐어.
아, 구리할 때 안 뛰냐?
안 됐어.
아.
재웅이가 됐어. 재웅이 지금 쉬고 있잖아. 우리나라 골키잖아.
재웅이 뛰어야지.
재웅이는 이제 우리 팀이 좋은 거야.
아이고! 재웅이 30대잖아, 어차피.
쟤 20대야.
아, 20대니?
야, 내가 거봐, 일로 와. 30대 일로 와. 얘도 너보고 30대라잖아. 빨리 와.
30, 딱 30인 줄 알았어, 나.
너 어딜 가나 그러냐, 왜?
살이 너무 쪘어, 재웅이.
근데 얘가 효철이보다 형이잖아. 그치, 딱 봐도.
야, 정호가
때려! 때려! 야, 너 왜 안 때리냐, 그때는.
아!
야, 이상하네, 쟤. 아, 이상하네.
올라. 아유.
아, 호영이가 저기 가서 다 망쳐놓고 오는데. 또 역습했잖아, 한 방에. 길게!
좋아. 없다. 아휴. 살았어, 살았어. 우리 볼, 우리 볼.
그리고 들어오리.
호철아 가줘. 받아줘. 받아줘.
뛰는 척해, 뛰는 척해.
가운데, 가운데. 아.
야, 아, 진짜 위험한 척.
너무 기를 모았는데.
킵 나와. 킵 킵 킵.
왔다, 재욱이 왔다. 우리 드리블의 형 대장 재욱이. 오.
나이스.
그렇지. 아, 효철군. 그렇지. 내가 너한테 원하는 건 그런 거야. 빵. 효철아, 빵. 내가 너에게 원하는 건 뭐?
철범형 길게.
빵. 그렇지. 그런 거, 그런 거. 좋잖아, 멋있잖아.
자, 반대. 아, 아이고, 흘려.
에이, 살짝 대고 달려 들어갔었어요. 공이랑 같이.
걔도 컨트롤이 안 돼. 쟤 어쩔 때만 돼, 어쩔 때만. 야, 야, 좋다. 와, 야, 누구냐, 쟤.
오, 됐어. 아이고.
에휴, 패스가 안 좋아. 다 좋았어, 다 좋았어. 멋있었어. 나간다, 나간다, 나간다. 그렇지, 드로리.
조심 조심 조심.
됐어, 됐어.
아, 효철이 좋다. 아, 에이, 에이.
아이고. 아까 뒤로 하는 거 보여줘서 그래.
야, 저 됐으면 멋있었다, 야.
그치. 아이고!
왔다, 우리 재욱이 왔다.
아이고, 아.
슛!
앞으로 갈 줄 알았나 봐. 아하.
형, 거꾸로 가, 거꾸로.
나갔다. 이제 앞으로.
좋다.
좋다. 이런 거 좋아, 이런 거 좋아.
오, 좋아. 누구야, 누구. 완전 멋있어.
오른발. <laughs> 왼발이, 왼발 안 돼. 가운데! 됐다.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!
재욱이 나왔다. 슈팅 나왔어.
아!
골대 맞고 넘어가.
너.
야, 어떻게 넘어가냐 또. 씨.
딱 맞고 밑으로 딱 들어가지 멋인데.
야, 좋아. 오늘 감 좋아. 재혁이 감 좋아. 한 번 더.
골인. 까똑. 저거 다 하트 아니야? 카톡.
킵! 왔다, 왔다.
땡겨줘, 땡겨줘. 어!
아, 역시 지메 지지 좋아.
자, 주고 가, 주고 가! 아이고, 잘못 줬네.
아휴, 잘못하면 미치겠다.
어, 나이스.
패스는 이상하네. 추워. 드리블은 뺏기고. 제 공이 오면 꼭 몸이 이렇게, 몸이 먼저 이렇게 가더라 항상. 그리고 뺏기잖아.
마음이 급해서. <laughs> 몸이 먼저 갔잖아.
딱 공이 딱 오면 딱 불안 바운드 되고 이렇게 딱 움직이는데 몸이 항상 이렇게 먼저.
마음이 급하니까 그러지. 공 쳐졌나 봐.
오!
잘 맞았다.
누구야?
수영이야?
몰라.
어디서 골을 넣으려 그래.
근데 임대용이야? 임대 가면 잘해.
야, 테러했어.
공 바꿔.
공 왔다, 공 왔다. 그거 치워.
에! 뒤에 붙었다, 뒤에!
심판 옷 입으세요.
오!
왜 뛰다 말어.
지쳤나봐.
공이 나갔잖아, 이거. 이번에 공이 안 나갔어, 그래도. 뭐 하는 거야, 이거?
문기?
왜 문기가 공을 못 차는 이유가 하나야.
이게
허리가 너무 뻣뻣해. 그거 봐.
하체가 너무 뻣뻣했어. 그래. 무릎을 너무 피고 있어.
저런 차도 똑같아. 이거 봐. 공을 차는데 보통 우리가 공이 오면 몸이 이렇게 좀 흐트러졌는데 쟤는 이거 이렇게 하잖아.
이렇게 있지, 이렇게.
이렇게. 너무 이렇게 서서 이렇게. 그걸 고치지 않으면 안 돼.
저 고치기 힘들어.
넌
내가 복싱 가르치다. 저런 사람들 되게 안 돼, 못 고쳐.
평생 저래왔잖아.
와우!
왔다!
아, 아깝다. 나이스! 오늘은 화이팅 한번 해야 되는 애들이 힘든가 봐. 오.
재욱이 왔다! 너밖에 없다! 뭐야, 웬일이, 살아났다, 쟤. 다시 죽었다.
슛이다.
에이, 왜 저러냐, 저 팀.
왼발 안 되니까 때린 거야.
다 팀에 피해를 주면 안 되는.
쟤도 오른쪽에 놔야지 잘할 거야 아마.
예, 알겠습니다! 아, 이거 왜 그러냐. 아, 이씨.
아이고. 힐킥. 조심해. 아, 죽어, 죽어.
시작하냐, 아, 씨.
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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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
주고 가야지. 아우.
잡으면
아, 진짜 답답하다.
짜증 소리 났어. 아, 안 돼.
야, 아우, 왜 뛰어가냐!
나이스, 나이스.
효치라! <laughs> 효치라, 형이 너한테 원하는 건 뭐? 뭐야, 이거? 이거 뭐야?
네.
야, 빨리 해, 빨리 해. 아. 그렇지. 어?
이거 드론펜 아니야 이것도?
롤링이 좀 이상한데?
아.
그렇지, 얘 잘한다. 어, 조성군!
어휴. 다운 헤딩 뗀다. 아, 씨, 잘 맞았다.
들어갔어?
어, 들어갔어. 무회전 맞어, 무회전. 흔들려서 못 잡았어.
형 답답하지?
잡으면
<laughs> 뭐 다 끝났는데 나와요.
쥐나 때 빨리 들어가.
준하다. 많이 뛰셨다니까.
나 차도 불 것 같은데.
아니, 뭐 없어.
세 번 넘게 미치겠다 씨.
쿼터 다 하나씩 먹히는 거야?
봐봐, 형 내가 4쿼터에 뛰자 그랬잖아.
헤이! 좋네.
근데 중요한 건 이번에 철범 형이 거의 쉬었는데? 이게 뛰다 안 뛰다서 공을 안 줘, 너무.
아, 좀 더 여기서 까서 그래.
아, 아까 여기서?
쟤 왔다, 누구야?
아,
미치겠다, 오늘. 우리가 골 넣자. 별 방법이 없다. 우리가 수비가 더 튼튼하네.
재용이 데려가서 그런 것 같은데? <laughs> 재용이 데려가서 그래 우리가.
아니야, 재용이 때문에 못 건데 뭐.
아니 근데 잘했어.
아우!
오!
아우!
아!
아우! 저 쇼다리 키가 작아서 그래!
아 존나 잘했는데 헤딩.
아우!
아 씨. 야!
때려!
아씨, 새끼 안 된다 이제.
<laughs>
오른발 못 써 이제 다 아파갖고.
재웅아! 깔창 좀 깔자. 아이고.
아쉽다.
정말 아깝다, 야. 아우.
아, 내가 갔으면.
그렇지. 아우, 아깝다. 키 차이. 재웅아 왔다. 재웅아 왔다.
어.
너, 씨. 패스하지 말랬지, 내가.
우리 거 아니야?
호철아, 형이 패스하지 말라고 몇 번 얘기했잖아.
우리 거 같은데? 아.
쟤 아까 패스 연습할 때부터 알아봤어, 내가.
고생 많으십니다.
아니야, 아니야. 넌 차, 그냥. 넌 뻥, 야, 가지마, 야. 없어야 돼, 가지마. 에이.
나이스.
그렇지.
안돼 없어.
아우, 야, 진짜. 나 네가 잘해야지 내가 씨발 다 데리고 오고 그럴 거 아니오. 그럼 회복이 안 될 것 같아? 빨리, 빨리 풀어, 빨리.
한 대 까여서 그러죠. <laughs>
우리 형까지 빠지면 우리 완전 무너질 텐데. 3대1로 지겠는데 이거?
생각 안 한 거야, 난.
아니, 아까 봤을 때 좋았어. 완전 좋았어. 역시 형은 오른쪽 윙이 딱이야. 근데 우리랑 하면 공이 잘 가잖아. 나의 게임 조율 능력? 그렇지. 그렇지.
이제 달린 다음에 이제 왼발로 못 올려 이제 그게 문제지.
그렇지. 그렇지!
왼발로 올려야 돼.
그렇지! 그렇지! 아!
오! 오.
얘 부셨다. 야, 못 찍었어. 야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찍어.
찍었어?
몰라, 얘가 바로 쳤어, 카메라를.
그런가?
움직이다가 발로 긁었어. 다리를.
들어간 거구나. 안 들어간 줄 알았어요.
그러니까 안 들어갈 적이었는데 들어갔어.
몇 개라도 넣어야지.
결국 하나 넣었네.
그렇지, 얘네가 지면 안 되지. 얘네가 비겨야지.
우린 지키는 타입이잖아.
야, 내가 빠져있는데 그냥 잘, 어떻게 이렇게 잘 되냐.
재웅이가 웃는다.
나는 빠져야 될 사람인가 봐.
형, 우리하고 차야 돼, 평생에.
형은 30대 팀이잖아요. <laughs>
우리는 딱 요령끼 하고 얘네는 패기로 차서 그래. 그러니까 형이 지나는 거예요. 얘는 너무 뛰어다녀, 앞뒤로. 패스 안 하고.
그래. 이렇게. 아이고. 어. 아, 오!
와, 야, 주웠다, 주웠다, 주웠다.
살았어.
아! 아!
야! 너 제정신이야 지금 그게.
헤딩 잘해놓고, 아!
야! 이게 뭐야 진짜 이게!
야, 동점 찬스인데, 아.
형 거봐요. 저는 계좌 탈골 했잖아. 몇 번이나 얘기해서 내가.
아, 너무 찬스가 좋으니까 힘이 들었어.
UFC 나왔잖아 UFO!
아, 헤딩까지 잘해놓고.
야, 잘 찍었어? 편집해.
찍었어, 이거.
형 이거 편집해. 이거 편집해.
연달아, 한 5번 연속으로.
연달아 계속 올려.
이것만 5분짜리로 5분짜리로?
5분짜리로.
처음부터 끝까지 그거 나?
야, 거기서 세게 탈 줄 몰랐다.
아, 구석으로 툭 굴리면 아쉽다.
야, 그 톡, 아니 그냥 톡 건드는 꼴이었어.
아, 이게 너무 좋으니까 힘이 들어가 원래 저런. 아씨, 나 들어간 줄 알았네.
아, 나 하나 빠졌는데 이렇게 잘 되냐 어떻게?
재웅이가 키야.
그게 아니라 얘네가 이제 지쳤어.
됐어, 우리 누우면 돼. 우리 누우면 돼.
얘네 지쳤어. 봐, 다 지쳤어. 우린 번갈아 가고 얘네 안 번갈아 가거든. 봐, 지쳤어. 쟤네 이제 드리블도 안 돼.
죽어, 죽어, 죽어. 왜 이렇게 힘들게 와.
봐봐, 지 혼자 막 넘어지잖아.
아.
종호야, 좀만 침착해. 침착해. 천천히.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내가 봤을 때. 그래.
어.
야, 넌 같은 편 티키라 하지 말라 그랬지 내가. 왔다, 호영이!
아!
야, 너 그래도 안 돼. 이거 계속 올릴 거야.
찍었어, 찍었어!
UFO 올릴 거야.
형, 이건 올리지 마요.
형 이거 올리지 마, 올리지 마.
<laughs> 재밌긴 UFO가 재밌을 것 같아.
너 그래도 안 돼. 너 그래도 안 돼.
아까 게 너무 세.
너 그거 우리 1년간 우려먹을 거야. 재영아, 이제 공이 안 오지? 이제 공이 안 와.
형, 투명 놀고 다니잖아 나는.
아, 그래? 오!
이렇게 쉽게 먹으면 안 돼.
오늘 규민이가 좀 이상해. 잘 못 먹어.
안 먹었어.
그 새끼 술 처먹고 왔어. 우리 집 가서 처먹고 왔대. 우리 집 가서 개새끼가.
니네 집에서?
또 아줌마들하고 술 먹고 왔대, 저 새끼.
니네 집이 어딘데?
한솔. 한솔이한테 푸르지오.
니네 집 프로, 니네 집이잖아.
어. 우리 가서 술 먹고 왔대.
아이고.
또 그 음란 사이트 그 하는 애 있잖아. 내가 이렇게 공유해준 애. 너 사이 내가 해줬잖아, 어플. 성인 사이트 이규민 올라가 있는 거. 그거 가서 구매 좀 해줘.
구매 좀.
아, 거기?
어.
그 사람하고 술 먹고 왔다고?
아, 우리 가서 술 먹고 왔다고. 걔 와가지고 걔도 왔다고.
얘 집에서 먹고 온 거야, 쟤?
어. 미정이랑 걔 와가지고 먹고 왔대.
너 없는데?
어, 나 혼자 원래 잘해.
하긴 뭐 다 아니고. 됐어, 됐어, 됐어.
왔다, 재웅이 왔어. 저 짧어, 저거 찰 거야.
다시 내줘, 내줘. 어우, 됐어.
그렇지, 그렇지, 효철아, 넌 그렇게 하라.
오, 아이고 아깝다.
야, 형이 원하는 건 그거야, 너한테.
야, 이 씨발 200kg 줘 나쁘지 않아? 야, 소속 200kg 안 나와?
<laughs>
야, 쟤 배를 봐. 나오겠나. 쟤랑 인규랑 달리기 하면 삐까뜰걸?
오.
야, 재영이가 간만에 움직였다.
진짜 힘들어 보인다 진짜.
쟤 너무 힘들어 보여, 오늘.
됐어. 자, 찢어.
쟤 또 몸이 뭐.
아, 또 그러네. 마음이 급해, 마음이. 내가 알지.
왔다! 왔다! 왔다!
아하. 아이고. 오케이. 붙었다, 뒤 붙었다. 아하.
야, 너 수비가 어디까지 가?
아이고.
쟤 어디까지 가?
큰일 났네. 오. 오. 어, 렉스김이!
너 이씨! 뭐하는 짓이야, 그게?
됐다, 됐다! 가운데 있어, 가운데 있어, 가운데!
왔다! 진범이 왔다!
아!
야! 야, 이거 또!
아, 침착하면 되는데.
무한 반복 재생이네.
두 개.
야, 아까 4개랑 이거 2개 올린다. <laughs>
왜 아까 내가 올리지 마, 왜 그래?
아까 4개랑
아, 내 건 올려도 돼. 나는 그래도 골대로 갔어, 중요한 거.
내 것도 하나 올려야지.
내 것도?
백두
내 것도.
어, 너 것도 올려.
후지산 폭발슛.
졸라 재밌겠다고 올리면. <laughs> 내가
어, 좋아!
히말라야 등산슛.
아.
동숙 제일 웃겨.
호영이 히말라야 등산슛.
UFO. 무슨 빌딩 UFO요.
격추슛.
야, 이거는 진짜.
어, 잘 뛴다.
옛날에 우리 국가대표가 누구야? 그거 누가 그랬지?
최용수, 최용수. 골대 앞에서 60도로 차잖아.
최용수지 이거. 어. 어, 좋아. 누구야? 수비 누구야?
살았어!